2025년 11월 26일 오늘의 코스피 시황을 빠르게 정리해드립니다. 오늘 코스피는 103.09포인트 상승한 3960.87로 마감하며 상승률은 2.67%였습니다. 먼저 시장을 움직인 핵심 종목 흐름부터 보겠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비롯한 시가총액 상위 대형주 대부분이 상승하며 오늘 지수 반등을 이끌었습니다. 특히 반도체와 2차전지 대형주는 투자심리 회복과 실적 기대가 겹치면서 강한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반면 일부 중소형주와 내수 업종은 수급이 유입된 섹터와 그렇지 않은 섹터가 명확히 갈리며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시장의 핵심 요인은 무엇일까요? 첫째, 원달러 환율이 1,460원대까지 안정되면서 외국인 매수 부담이 줄어든 점이 가장 컸습니다. 둘째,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매수에 나서며 지수 전체를 끌어올렸습니다. 개인은 매도했지만 수급의 중심은 외국인과 기관이었습니다. 셋째, 글로벌 시장에서 다시 살아난 AI 모멘텀과 미국 금리 인하 기대감이 투자 심리를 개선시키며 반도체 2차전지 중심으로 자금이 유입됐습니다. 오늘 장에서 가장 눈여겨볼 포인트는 환율과 외국인 수급이 시장을 움직였다는 점입니다. 외국인 자금 유입, 환율 안정, 그리고 글로벌 기대감, 이 세 가지 흐름이 오늘 코스피를 함께 끌어올렸습니다. 내일도 이 흐름이 이어질지 함께 지켜보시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